민서 씨는 그러면 주변 친구들, 남자친구들 안 만나요? 지인들을 만나서 뭐 놀고 할 거 아니에요?
어, 좋은 질문이다.
본인 친구들.
굳이 고르라면은 친구들끼리 피씨방 가는 정도?
아,
예.
그냥 앉아있고 누워있는 거 좋아하는 거야.
원래 정적이시네.
원래 정적인 스타일인 거야.
노력 안 하는 거잖아요. 저랑 데이트할 때는 그때도 귀찮으면 저를 진심으로 좋아할까 싶어서요.
근데 어쨌든 지금 폴리나 씨가 헤어지고 싶을 정도로 서운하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처음부터 이런 거예요? 좀 요즘에 달라진 거예요?
요즘에는 달라진 거예요.
처음에는 다 맞춰줬어요?
음, 거의.
야, 사 개월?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, 조금 억울한 감이 많고요, 사실.
억울해요?
예.
억울하기만 해? 아니면 이해가는 면도 있어요?
약간 다르게 봐줬으면 충분히 나를 이해해줄 수 있을 텐데 왜 그렇게 봐주진 않을까 하는 부분들이 이제 억울한 부분들인 거죠.
음.
근데 사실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서 그러면은 좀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데 사 개월 차는
그치.
그래.
행복의 겨울 때 아닌가요, 사실?
바쁘죠.
오.
음.
스킨십도 아예 안 하고 있어요.
사 개월인데?
약간.
어? 아예 안 하고 있다고?
맞아요. 요즘 그 매력적이 좀 떨어져서 약간 뭐 피하고 있어요. 그, 아, 크림 발랐으니까 하지 마 이런 거. 립, 립밤 발랐으니까 하지 마 이런 거.
이거는 <laughs> 우리 프로하면서 제일 난 충격받은 상황 중에 하나인 것 같은 게 사 개월에 나 이거 발랐으니까 하지 마?
아, 근데 이러면은 사실 민서 씨도 폴리나가 이렇게 좀 밀쳐내는 걸 느끼지 않아요?
예, 알고는 있는데 이제 알면서도 아니겠지라고 이제 그냥 혼자로 속이는.
근데 지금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사랑받고 싶다, 나는 멋있어 보이고 싶다, 이거는 좀 욕심인 거죠.
음.
음.
근데 민서 씨는 이 상황을 좀 바꾸려는 의지가 있어요?
아, 네. 지금까지 계속 노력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고.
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요?
뭐, 뭐가 있지?
뭐였지가 뭐야.
정말 뭐 사소한 거부터 예를 들어 요거는 약간 문화 차이도 있는데 뭐 재채기 같은 거 하면은 저희는 뭐 God bless you 이런 걸 예, 처음엔 저는 들었을 때 적응이 안 됐었는데 지금 뭐 꼭 대답을 해준다든지 대답을 해준다든지 아니 그게 그리고 이제 뭐 어디 가자 그러면 오늘은 좀 여유가 있으니까 또 오늘은 좀 덜 피곤하니까 그래 가자 이런 식으로 예, 맞추기도 어.
God bless you. God bless you. 어. 가자는데 가고.
하고요.
어. 어.
그게 노력이야?
기본적인 거 아닌가? 그게 완전 기본적이지. 완전.
폴리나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 만약에 노력을 이제 한다고 합니다만 마음에 안 들잖아요, 이 노력이, 그죠? 이 마음에 계속 안 들면 진짜 헤어질 생각이 있어요?
네.
정말?
근데 변화에 적응하는 것도 사랑이에요. 원래는 오버페이스대로 노력을 하다가 사실은 이 사람이 뭐 검은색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네? 그러면 사실은 폴리나 씨도 노력을 안 하는 거거든요.
그렇지.
검은색을 좋아하는 민서 씨를 더 사랑하려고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왜 나한테 안 맞춰주지?
음.
어, 이런 식으로 폴리나 씨도 노력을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의 변화를 적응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.
음. 자, 이 연애하는 상대방이 변했다고 느끼는 포인트들이 있지 않습니까?
저는 그거 제일 싫어요. 솔직히 이제 처음 만났을 때 말을 이제 예쁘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인데 사- 시간이 좀 지나서 약간 그런 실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.
말. 아, 말 중에.
뭐 욕도 하고 이상한 아재개도 하고 이런 거. 이 사람이 진짜 변했다.
아재 개그는 좀 다르잖아요. 아재는 아재니까 하는 거는.
아재개도 별로잖아요.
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너더라고, 너.
너 맞아요.
어, 너랑 야, 어, 야도 싫어하고.
야, 너 이러고.
외모 생각했을 때 처음에는 야구, 모, 야구 모자 한 번도 안 쓰다가 이제 거의 야주, 야구 선수급이에요. <laughs> 거의 맨날 맨날 하고 나와요.
야구 선수보다 야구 선수 더 했어.
남, 남자도 마찬가지예요. 야- 남자도 왁스 많이 발랐다가 이제 왁스 한 번도 안 바르죠.
왁스. 안 바르지.
저도.
일단 미국에서 기본적으로 데이트할 때 문 열어주는 곳이 열어주는 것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 차 만약에 타면 무조건 열어줘요. 저는
아니, 조수석으로 돌아와서 열어준다고?
무조건.
진짜?
여자친구가 회장님이었어?
네? 아니. 에?
그거 예의라는 거예요.
그거 안 한 순간부터 역시 더 이상 나를 여자로 안 보는 거구나. 근데 남자 사실 남자는 그거 힌트로 주는 것도 있어요.
표, 표시를 표현을 하는 거구나.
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옛날에 내가 이 사람한테 마음 식었는지를 알 수 있는 게 먹는 게 처먹는 걸로 보이면은 그러면은 마음이 식은 거래요.
즐거운 상상 채널S.